네, 안녕하십니까. 유안타증권에서 미국 담당하고 있는 고선영 위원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자료는 미국 방산업계와 이제 top pick으로는 록히드마틴 이렇게 좀 준비해봤는데요. 최근에 시장 전반적으로 주목을 많이 받았던 이슈이니 만큼 참고해보시면 투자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콘텐츠 부분부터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연초 들어서 글로벌 증시에서 가장 많은 주목을 받았던 분야는 역시 이제 방산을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YTD 수익률을 보면 이제 조금 더 분명하게 나타나는데 국가별로 차이는 있지만 사실 우크라이나의 피해를 이제 직접적으로 또 간접적으로 직면하고 있는 유럽과 그리고 정부 주도로 수주 모멘텀을 받고 있는 한국 위주로 좀 YTD 수익률 자체적으로 좀 우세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하반기 현재 한국이 받고 있는 수주 모멘텀을 이미 선반영했던 만큼 최근에는 다시 소강 상태에 진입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어찌됐든 글로벌 방산 업계의 중심이 되고 있는 국가는 이제 미국이 되고 그 중에서도 록히드 마틴이라는 top 기업을 분석함으로 통해서 향후 업황이나 투자 시점에 대해서 가늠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관련된 내용 이제 준비해봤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최근에 산업 측면에서 좀 주목해 봐야 될 두 가지 측면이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약해서 먼저 말씀드리자면 향후 수년 내 글로벌 주요국들의 국방 예산 감소 가능성이 상당히 낮아지면서 수주 모멘텀에 대한 기대가 좀 유효해졌다는 점을 들 수 있을 것 같고, 또한 이제 우크라이나 군사 지원으로 소진된 미국 그리고 유럽과 같은 주요국들의 무기 재고 축적 수요도 따라 늘어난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차트 보시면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시겠지만 일반적으로 각국의 국방 예산은 항상 논쟁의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우선 왼쪽에 미국 국방비 추이하고 전년비 증감률, 즉 YOY 증감률 그려놨다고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차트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듯이 일반적으로 경기 침체 이후 저는 글로벌 금융위기 이제 들고 왔습니다만 경기 침체 이후에는 정부의 경기 이제 지원이 충분히 이제 진행됐고 그 이후에는 일반적으로 국방 예산이 감축되거나 증가폭 자체가 줄어드는 모습을 좀 보였었습니다. 그런데 이 현상은 팬데믹 이후에 대규모 정부 재정 지원이 집행되었던 지난 2021년에도 사실상 이제 마찬가지였던 상황이었는데요. 이와 관련돼서 이번 팬데믹도 좀 유사했다라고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변화의 계기는 다들 아시겠지만 우크라이나 사태였습니다. 이제 2022년 1월에 좀 발생을 했는데요. 이 전쟁이 바로 국방비 예산에 대한 변화의 계기가 됐습니다. 이제 오른쪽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국방비 증가 움직임은 냉전 이후로 좀 장기적으로 중립적인 포지셔닝을 유지했던 유럽을 중심으로 좀 전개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타 지역들 이제 수익률 증감률 이제 측면에서 봐도 상당히 독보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유럽뿐만이 아니라 미국 또한 최근 3월에 2024년 회계연도 기준이죠. 국방비를 증가시켰던 측면이 있었는데 관련해서도 이제 참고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이번에 국방비 지출 이제 움직임이 자주 국방에 대한 각국의 인식 변화로 시작됐던 것만큼 정부 지원 여력과는 별개의 노선에서 진행될 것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시면 이제 제가 아까 포인트로 말씀드렸던 두 번째 사안, 즉 우크라이나 군사 지원으로 소진된 주요국들의 무기 재고 축적 수요가 좀 증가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미국은 물론이고 현재까지 유럽 각국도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생한 지난해 1월 이후로 현재까지 이미 상당 분량의 무기를 지원을 한 상황입니다. 이제 왼쪽 차트 보시면 제가 국가별로 우크라이나 무기 지원 규모를 좀 뜯어봤는데요. 우선 미국이 역시나 이제 1위 차지하면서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고 2위로 독일과 폴란드, 그리고 3위로 영국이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폴란드 같은 경우에는 아마 여러 번 들어봤던 국가이셨을 텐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비롯해서 국내 방산업체들과 지난해부터 이제 수주 계약을 연달아 차지하고 있는 국가이기도 한데요. 어찌됐든 간에 러시아와 근접해 안보에 대한 위협을 크게 느끼는 국가 위주로 현재 무기 지원을 상당수 많이 진행을 한 상황이다 라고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연이어서 오른쪽 차트 보시면 이 차트로 이제 보시면 국가별로 갖고 있는 전체 무기 재고 수준에서 몇 퍼센트를 과연 우크라이나에 지원을 했는가에 대해서 정리해 놓은 차트라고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EU 평균이 한 전체 무기 재고의 한 8% 정도 되는데 그걸 상회한 지원을 한 국가가 이제 10개국이나 되는 상황입니다. 폴란드나 앞서 말씀드렸지만 유럽 국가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전체 재고의 한 4.5% 정도 제공을 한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일반적으로는 소진된 재고만큼 이제 각국 입장에서는 무기를 채워야 되는 필요성이 당연히 이제 제기가 됩니다. 즉 이번에 우크라이나 지원을 계기로 소진됐던 재고 축적의 필요성이 증가한 상황이고요. 따라서 지난해 하반기부터 록히드 마틴을 비롯한 글로벌 방산업체 실제 수주 계약으로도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이와 관련해서 록히드 마틴 좀 투자 포인트와 더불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네, 우선 록히드 마틴이라는 기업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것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군수 매출 기준으로는 전 세계 1위 방산업체고요. 전체 매출의 한 74% 정도가 미국에서 창출이 되는데 해외 매출을 봐도 이제 대외 판매라고 해서 미국 국방부가 중재를 서서 각국에 판매하고 있는 비중이 상당한 만큼 사실상 미국 정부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다. 솔직하게 한 80%에서 85% 정도도 된다라고 이제 저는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동사 같은 경우에는 또한 방위산업 전 영역에서 상당히 독보적인 영향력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F35를 비롯해서 전투기 측면에서 상당히 주목받고 있는 제품 포트폴리오 또한 갖추고 있는 기업입니다. 또한 이제 무기 조달하고 R&D를 비롯해서 미국 국방부의 무기 체계라고 불리는 웨폰 시스템이라고 불리는 게 있는데 거기에도 예산이 할당돼서 이제 관련된 무기로 그 예산이 이제 집중이 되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와 관련해서도 핵심 계약 기업이고요. 미국이라는 국가 자체가 우리나라에서는 좀 천주국이라고 불릴 정도로 방산 쪽에 대해서 굉장히 독보적인 영향력을 갖고 있는데 그의 중심에 선 기업이다라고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동사 투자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다른 것보다 제가 그려놓은 이제 오른쪽 차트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동사 수주 잔고를 좀 최근 실적 발표된 기준으로 좀 그려놨다고 봐주시면 되는데요. 현재 동사 수주 잔고는 전년 대비 9배 이상 이제 잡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2020년부터 이제 수주 잔고 추이를 좀 그려놓은 거긴 한데 상승세만 봐도 굉장히 독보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음을 좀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수주 잔고 자체가 향후 매출에 대한 가시성을 의미하는 바로미터가 되는 만큼 이와 관련돼서도 참고해 보시면 향후 매출 성장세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다라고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돌아가서 왼쪽 차트 좀 짧게 봐도 미국 국방부 회계연도 2024년도 예산 추이 좀 그려놓은 상황이고요. 현재 무기체제, 제가 말씀드린 웨폰 시스템 내에 예산이 할당이 어떻게 되었는가도 좀 그려놓은 상황인데 회계연도 2022년, 2023년, 2024년까지 전투기 기준으로 굉장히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이와 관련된 예산 할당도 점점 늘어나고 있음을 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나 지난 이제 2023년 회계연도 시점에는 동사 주력 제품이죠. F35에 할당된 자금은 물론이고 주문 건수도 좀 감소하면서 록히드마틴 자체에 대한 수익성 우려도 좀 존재했었던 상황인데 이번 2024년 회계연도에는 이제 83대 정도로 F35 주문 건수도 늘어난 상황이고요. 이와 더불어서 할당된 자금 또한 늘어난 상황임을 좀 참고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주요국들의 군비 증강 움직임과 유럽에서 시작된 재고 축적 수요는 미국을 비롯, 즉 록히드 마틴을 중심으로 둔 미국을 비롯한 글로벌 방산 업체들의 수혜로 이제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미 선제적인 수주 계약을 통해서 향후 매출 가시성이 가장 높은 록히드 마틴에 대한 투자 관점이 좀 유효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접근이 유효한 시점인 만큼 설명해드린 부분도 투자에 참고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